할렐루야. 우리 보냄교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주일부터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동안 놓치고 살았거나 혹은 소홀히 여기며 살았던 우리 신앙의 본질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일에는 기도의 본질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주일에는 선교의 본질에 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세 번째 주일에는 믿음의 본질에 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때 그리스도인이라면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특히 목사님 하면 존경을 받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자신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을 알리기를 꺼려하는 그런 상황 속에 살고 있습니다. 더욱이 목사님임을 밝히기는 무척이나 곤란한 그런 상황 속에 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이미 죽었던 우리가, 아무 자격도 없고 공로도 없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됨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은 입술의 고백으로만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행함, 즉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야 합니다. 오늘 야고보서의 본문은 이 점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깨우쳐 줍니다. 야고보서의 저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야고보에 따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기 때문에 결코 자기를 구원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귀신들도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믿고 떨기 때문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거짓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의 아주 중요한 실제적인 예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그 행함과 함께 일하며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야고보는 다음과 같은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그 의미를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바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여러분, 그동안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가 마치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우리의 믿음을 입술로만 고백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내지 못한 것은 아닐런지요. 그래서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서의 교회, 세상의 부패를 방지하는 소금으로서의 교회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 것은 아닐런지요. 고려대 교수를 지내신 고 김인수 장로님은 오래전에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한숨을 내쉬셨다 합니다. 그 어떤 논문이라도 국적, 성별, 연령, 지역, 직업, 학력, 소득 등 다양한 항목에 따라 매번 통계의 결과가 달라지는 반면에 항목에 기독교를 넣으면 그 어떤 유의미한 변화도 전혀 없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수많은 논문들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그 항목에 집어넣으면 다 변화가 있는데 그 어떤 논문이라도 기독교를 집어넣으면 전혀 유의미한 변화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장로님은 기독교인들의 삶에 큰 실망과 염려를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고민 끝에 손봉원 장로님과 함께 기독교 윤리 실천 운동을 시작하게 됐다 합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어떤 항목에라도 기독교를 넣으면 유의미한 변화가 있어야 정상일 텐데 전혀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니 오늘 한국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속에서 더 이상의 존경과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런지요. 하지만 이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도 저는 자신들의 믿음을 행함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음에 아직 한국교회가 소망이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얼마 전 대학 편입시험을 치른 한 학생에게 전해들은 이야기입니다. 이 학생에 의하면 지금까지 편입시험을 치르면서 많은 시험 감독관들을 만나봤지만 이번에 만난 한 감독관에서 큰 감동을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매서운 추위와 그리고 합격에 대한 부담감으로 극도로 긴장해 있는 수험생들에게 이 감독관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말로 격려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시험에 대한 부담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혹시 여러분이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다면 그 종교의 대상에게 기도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분들이 계신다면 하나님께 평안함을 달라고 기도하시라고 그렇게 위로해 주었다 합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잠깐 벗으면서 자신의 얼굴을 보여주면서 혹시 여러분들이 우리 학교에 합격해서 나중에 저를 보게 된다면 꼭 아는 체를 해달라고, 그러면 맛있는 걸 사드리겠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시험을 다 마치고 나가면서 수험생들 모두가 이 감독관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면서 나갔다 합니다. 그동안 이 학생들은 보통은 시험을 끝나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나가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제게 이 내용을 전해준 학생은 그 모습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다 합니다. 그러면서 제게 하는 말이 아마 이 시험 감독관님은 크리스찬 교수님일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결코 행위 구원론자가 아닙니다. 죄인된 우리가 어찌 우리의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어떤 공로로도, 우리의 그 어떤 선행으로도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행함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그리스도인들, 행함이 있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드러내야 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다시 한번 행함이 있는 믿음을 통해서, 삶을 통해 드러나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본질을 다시 한번 회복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